안녕하세요. 루이빈치과입니다. 원장님, 혹시 두통도 심하고 목이 뻣뻣해서 목에 통증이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마사지나 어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
자, 목이 뻣뻣한 거 흉쇄유돌근이 아픈 겁니다. 자, 이렇게 고개를 돌리고 눌러보면 여기 만져지는 거 있죠? 자, 한번 만져보도록 하세요.
네.
자, 그렇죠. 이 부분부터 쭉 내려갑니다. 귀 바로 뒤에서부터 쭉 내려가 보세요. 밑으로 쭉쭉 더 내려가 보세요. 쭉 내려가 보면 더, 더. 자, 요까지 만져지죠?
네. 네.
고개를 조금 더 숙여보세요. 이렇게 숙여보면은 더 잘 만져집니다.
아, 네, 원장님.
쉽게 만질 수 있어요. 이게 요령에 고개를 옆으로 돌리면서 숙인다.
네.
그러면 이제 만질 수 있는데 좀 더 내려갑시다. 더 내려가 보면 여기까지. 자, 여기가 어, 흉골, 쇄골이 있어요. 이 가지가 옆으로 가는 가지, 앞으로 가지가 있는데 이 앞으로 가지까지 풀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다 이제 만져보세요. 쭉 꾹 누르세요. 이렇게 한참 한 일 분 정도를 쭉 누릅니다.
네.
한참 누르고 있으면은 풀어져요. 너무 세게 누르면은 멍이 들거든요. 빨갛게. 그러니까 적당한 힘으로 최대한 두껍게, 자, 더, 더 넓게, 네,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쭉, 자, 그렇죠. 쭉. 자, 한참씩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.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눌러보면 아픈 부분들이 있거든요. 아픈 부분을 중심으로 더 오래 눌러주시고, 아, 아래까지, 예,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네. 자, 이렇게 흉쇄유돌근 마사지를 하니까 이 옆쪽에 머리가 굉장히 시원해지고 목이 이 오른쪽에 비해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드네요, 원장님. 감사합니다.